다음 중 서로 수직인 변이 있는 도형을 모두 고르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수직이 있는, 그러면 직각. 직각이 있는 변이 있는 도형을 그리라고 얘기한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구십 도. 구십 도가 들어있는 도형이 있냐라고 물어본 건데 일 번 볼까요? 오각형이네. 그러면 여기, 여기 구십 도 되는 거 있어요? 없어요? 다 구십 도보다 넘어가 보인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요 삼각형은 다 구십 도보다 작은 예각 삼각형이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얘는 어? 정사각형인지 직사각형인지 모르겠지만 사각형은 여기 전부 다 내 각이 구십 도였죠? 그러면 얘는 수직이 있어요? 없어요? 구십 도니까 직각이 있는 거라서 수직이 있는 변이 있는 거다. 그죠? 자, 그래서 얘는 일단 맞아요. 그 다음에 사 번 볼까요? 여기는 구십 도보다 크고 여기는 구십 도보다 작네요. 사다리꼴이다. 그치? 자, 요런 모양은 구십 도가 있다 없다? 없다. 자, 얘도 삼각형인데 한번 봅시다. 여기 두 개는 예각이에요. 구십 도보다 작은. 근데 여긴 어때요? 딱 구십 도가 하나 있는 무슨 삼각형? 직각 삼각형이다. 그럼 결국 얘도 구십 도가 한 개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거는 어, 수직이 있는, 직각이 있는 거라서 수직이 있는 변이 여기 이, 이 변과 이 변이 서로 수직을 이루고 있는 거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죠? 그래서 얘도 맞겠다. 그래서 서로 수직인 변이 있는 도형은 이 번과 오 번. 이렇게 구십 도로 되어 있는 각이 있는 도형만 찾아주면 되겠어요. 어렵지 않죠? 좋아요. 오케이.